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한 시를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재명 피고인의 다섯 개 사건의 열두 개 범죄 사실로 현재 재판에 계류 중인 그 모든 사건이 칠월 이십이일 대북 송금 사건의 수원지법 재판에서 무기 연기함으로써 다섯 개 사건이 전부 재판이 무기연기된 상태였습니다. 이 틈새에서 이 모든 사건에 대해서 공소 취소를 함으로써 이재명 피고인에 대한 형사사건을 완전히 백지화, 깔끔히 처리해버리는 공소 취소 작업. 이것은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에게 지휘권을 발동하여 피고인 이재명에 관하여 현재 기소돼서 일 심에 계류 중인 이러이러한 사건, 성남에프씨 대장동, 그 다음에 대북송금 사건 등을 적시하고 이 사건의 공소를 취소하라 하는 지시를 하면 검찰총장은 그 지시 명령을 받아 공소를 취소해야 합니다. 이것은 검사 동일체 원칙에서 상명하복에 딱 굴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뭐 법정에서 무죄를 다투고 재판 연기된 것 또 연기하고 그거 다 귀찮아져. 그런데 이 작전에 현실적으로 돌입했다. 왜 그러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최근에 말과 행동이 변하기 시작했다. 지명되기 전에, 법무장관 지명되기 한 열흘 전에 어떤 대학의 세미나에 참석해서, 아마 그때는 하마평에 오르고 있을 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형사사건 재판 계류 중인 것은 그가 대통령에 당선돼서 국민의 신임을 받은 이상 그 사건은 원천적으로 백지화, 공소 취소하는 방향이 옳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일단 화제가 됐는데 그 직후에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이 됐습니다. 그 법무부 장관 지명되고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오전에 국민의힘당 의원의 질문에 정 후보자는 이 이재명 피고에 대한 공소 취소는 객관성과 공정성을 의심받을 일이 있기 때문에 고려할 수가 없다, 현 단계로서는. 이렇게 말했다가 오후에 속개된 청문회에서 이번에는 여당인 법사위원장이 질문을 했어. 이거 공소 취소 문제를 다시 거론했더니 대답이 바뀐 것입니다. 그 공소가 현저히 이 부당한 증거들에 근거하여서 기소된 것이 확인된다면 그건 공소 취소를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재명 대통령은 정성호 장관의 입을 완전히 못질하듯이 법무장관 정책보좌관으로 자기의 대장동 사건과 대북 송금 사건의 변론을 맡았던 변호사, 제가 이름은 깜빡했는데, 그게 민정수석실의 행정관으로 임명돼 한 달 정도 거기에 속해 있었는데, 이 사람을 어제 그저께 법무장관 정책보좌관으로 임명을 했어. 요건 제가 보기에는 정성호 장관에 대한 이 대통령의 강력한 메시지, 흔들리지 마라, 공소 취소해야 된다. 그래서 그 스파이, 파수꾼으로 정책보좌관을 임명한 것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근데 정성호 장관인들 이걸 함부로 느닷없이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바람잡이를 시작했어요. 어떤 바람잡이냐면, 첫째로 민주당 안에 검찰 사건 조작 대응팀, 흔히 태스크포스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이 검찰이 사건을 조작해서 기소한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이거 진상을 규명하는 대응팀이다. 그 첫째로 그 대응팀에서 한 것이 이화영 사건은 이건 조작된 것이다. 둘째로 성남에프씨 사건, 그 다음에 대장동 사건 등 그 모든 것이 조작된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그 진상조사를 위해서 이화영 사건의 담당 변호인, 김용 사건의 담당 변호인을 그 특별팀에 불러가지고 이견을 청취하는 것을 월요일부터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곁들여 가지고 성남에프씨의 제삼자 뇌물죄로 이재명이 기소되고, 그리고 그 관련자 성남에프씨 운영자, 그 다음에 담당 성남시 공무원도 공범으로 기소됐는데, 이 담당자와 공무원 두 사람이 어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우리 사건은 조작된 사건이다 라고 이 태스크포스에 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태스크포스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일종의 바람잡이 역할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국민들에게 이재명 관련 사건은 몽땅 조작됐고, 구체적으로는 이화영도, 김용도, 정진상도, 김인섭도, 성남에프씨 사건 당사자도 전부 나서가지고 이게 조작됐다 하는 이런 바람몰이를 시작을 했고, 둘째로는 검찰을 압박해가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뽑아버리겠다. 그러니까 이게 검찰은 정치적 사건을 조작하는 집단이니까 완전히 문을 닫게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국민들에게 검찰이 부끄러운 존재로 만드는 두 번째 바람잡이를 지금 시도하고 있고, 곧 추석 전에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까? 셋째로는 박찬대 전 원내대표, 지금 민주당 대표 경선에 나선 사람이 그저께 드론 사령부의 사령관 김 소장이 구속영장이 기각됐거든요. 그 기각돼야죠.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설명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했느냐? 박찬대 민주당 대토, 예, 당 대표 후보가 일갈하기를 이걸 기각한 판사들을 향해 가지고 이게 판사 처벌법을 만든다고 아주 일갈했어. 아주 노성을 저질렀어. 판사 처벌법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법원까지도 자꾸 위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판사 처벌법을 만든다고 했을 때 기가 찬 것이 이재명 사건의 무죄로 선고해서 그가 오늘날 공직선거법을 다 벗어났어. 일 차 공직선거법에는 권순일, 그 다음에 영장 기각한 유창훈 부장, 그 다음에 이 위증교사 사건 무죄 선고한 거, 이 차 공직선거법에 이 심에서 무죄 선고한 거. 그러면 그 반대 진영에서는 이 무죄 선고한 판사들 처벌법을 만들어야 돼, 된다고 하고 나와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누가? 국민의힘당이. 근데 지금 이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 단계에서 또 갑자기 갑자기 느닷없는 느낌을 또 주기가 쉬우니까 이 공소취소권 행사를 또 하나의 바람막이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이 팔 일오를 기해 가지고 대규모 사면을 하는 데에 최순실을 사면한다는 겁니다. 지금 징역 십 년을 살고 있는데 최순실 사면의 목적은 최순실을 국민통합적 차원에서 오랜 세월 감옥에 있었으니까 이를 사면하는데 여기에 끼워 넣는 걸 지금 검토해요.
조국 이 년짜리 끼워넣고, 이화영 칠 년 팔 개월짜리 끼워넣고, 김용 이심에서 오 년형 법정 구속된 끼워넣고, 김인섭 오 년형 확정된 거 끼워넣고, 요거를 지금 이게 돌리고 있어요. 요걸, 요걸 돌려가 국민의 일, 일정한 반응을 지금 살피고 있는 이런 단계인데, 제 결론은 요런 과정을 거치면서 특검 세 개가 아주 국민의힘당도 절반을 완전히 피의자 취급을 해가 계속 소환하거나 또 그중에 일부 구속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의 눈을 검찰의 태스크포스 쪽으로 이 사건이 조작됐다 하는 당사자들의 기자회견 등을 통해서, 그리고 검찰을 완전히 뿌리채 뽑는 것으로 만들고, 그리하여 사면 복권에 최순실을 기둥으로 해가 자기들 사람 끼워넣고, 이렇게 어수선하게 만들어 놓고 그 틈새에 공소 취소권을 정성호 법무장관이 발동할 것이다. 이게 제 예견입니다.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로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 출구조사에서 투표를 마친 사람들 상대로 대통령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면 그의 진행되고 있는 재판을 연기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하는 물음에 육십사 퍼센트가 재판은 진행해야 된다. 이재명을 지지한 사람 가운데도 사십 퍼센트가 재판은 진행해야 된다. 이게 국민의 민심의 바탕입니다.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로 오 개 사건 전부가, 전부가 검찰이 다 조작했, 그러니까 이걸 백지화하겠다고 하는 이 조치는 대한민국의 사법부의 근간을 완전히 뒤엎어, 이 후유증이 얼마나 심각할 것인가. 당장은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제 설명으로 어, 몇 번 방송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해가 갔을 것입니다만은 일반 국민들은 공소취소 개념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는 후과 후폭풍을 우리는 제대로 계산을 못하고 있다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 후과는 뭐냐? 재판하고 기소하고 해봐야 소용없다. 교도소에 가둬 놔봐야 소용없다. 센 놈은 다 빠져나간다. 다 빠져나간다. 칠 년 팔 개월 형을 받은 이화영보다도 낮은 형을 받아가 현재 수감되어 있거나 그런 형을 살고 나온 사람들, 강력범이나 국사범을 제외하고는 분통을 터뜨릴 것이에요. 분통을. 감옥에 있는 사람만 분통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출소한 사람 가운데도 우리는 억울한 시스템 아래서 이렇게 재판을 받고 옥고를 치렀다. 이게 전 국민에게 확산되고 사법 불신, 이제 이렇게 되면 법원도 못 믿고 검찰도 못 믿고 대통령인들 어떻게 믿겠어요? 법무장관들 어떻게 믿는 존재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나라 전체가 불신의 덩어리로 몰아넣는다. 지금 강선우 뭐 여가부 장관의 신상 문제가 떠들썩한데 사실은 공소 취소 작전에 돌입한 이 면밀한 단계에 비춰보면 강선우 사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이, 이, 이 음모 모략 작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국민들이 용어도 생소하고 이러니까 공소 취소 작전이 어떤 위험성을 갖고 있고 그 후과가 어떨 것인가 하는 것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다. 이게 오늘 아침 박찬종이 억울해하고 분통을 터뜨리는 부-, 부분이, 오늘 저 방송을 보시고 많은 비판을 해주시고 제 주장이 옳다고 생각한다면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